동영상 찍는 거 알고 눈 떴어?
눈 때
응? 이름 뭘로 하고 싶은겨? 벌써부터 이렇게 편하게 앉아있으면 어떡해. 응? 기저귀도 하고.
귀찮네요.
그러니까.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약 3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어떻게 이렇게 안 짖지?
그러니까.
구간입니다.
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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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럭키! 럭키. 야, 우리 힘들다. 우리 너무 오랜만에 진짜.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뛰자, 럭키야. 럭키야. 아이고, 힘들어. 체력이 만땅이네. 아이고, 힘들어.
오늘 뻗게 만들어야 돼.
너무 에너자이저야. 얼굴 나올라 하면 고개를 돌려.
찍는 걸 아는 거지.
그니까. 근데 왜 이름 불러도 안 봐주냐, 언니가. 아, 귀여워.
뭐야, 똥 쌀라 그러나? 포즈가 이상한데?
어이? 아닌데?
씻었다.
피는 싸도 돼. 저 기저귀 했잖아.
그러게.
응.
근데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좌회전입니다.
그 사람들은 직접
응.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데려와서
입 냅두고 가야죠.
약 300m 앞 대전 방면 오른쪽
한숨 쉰 거야?
응.
방향입니다.
힘든가 봐. 집에 가서 쉬자. 생긴 게 좀 애매하단 말이야. 귀가 뭔가 진짜 리트리버 귀도 이렇지 않아?
조금?
아, 얼마나 친구야. 친구가 아니니?
럭키?
안 돼.
어, 돌아본다.
응.
1년을 근데 그 소리를 들었는데 설마 얘가 지금 바로 부른다고 하긴. 뭔가 기대가 너무 커. 그러니까. 어디 테이블 좀 앉아가지고 우리 얼굴을 좀 각인시킬까? 산책시켜주는 사람은 우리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어때? 그런가? 한 번씩 보고 있긴 하더라, 근데 얼굴. 응. 걸어가다가 한번 보고. 진구! 진구 일로 와. 진구야. 가자! 뭐가 있나? 강력한 냄새가 나는데. 진구 일로 와. 진구야. 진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진구! 기다려! 기다려!
맞아.
갈까?
봤어? 갸우뚱?
산책 갈까? 산책 갈까? 가자.
진짜 이건 것 같아. 뭐지? 얘네 뭐지? 이거.
예, 먹이를 줘야 되는 거야. 먹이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그니까.
와, 근데 신기하다.
뭐가?
어?
뭐가?
진짜 사람 같잖아.
어떤 게?
심리전.
아, 맞아.
딱.